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하고 있던 S4A 강좌와는 별도로 개인적으로 현재 만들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 제 스스로 만든 것들이죠. 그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그런 코너도 해서 아, S4A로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만드는 이것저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별도로 과정을 동영상을 하나 촬영을 했어요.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은 여기 S4A 펌웨어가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는 여기 아두이노 보드 우노 R3 보드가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는 요 아래쪽에는 이제 breadboard를 한 조각을 떼어내서, 큰 조각 하나를 떼어내서 거기다가 나름 이제 부품들을 다 배치를 했어요. 간략하게 부품들을 보면은 여기 조이스틱이 양쪽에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실려나? 여기에 광도전셀, 그러니까 빛을 받으면은 내부에 저항값이 변화하는 그런 광량 센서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가 조금 특이한 게 붙어 있어요. 요거는 안에 보시면은 이게 무슨 전구처럼 생겼는데 안에 뭔가 방울 같은 게 보이시죠? 이게 수은이에요. 갑자기 웬 수은? 그러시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각도 센서라고도 부르고는 하는데요. 이게 이 물방울이 이제 기울기에 따라서 이게 위치가 바뀌거든요. 요거 원리는 수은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통하는 물질이거든요. 그러면서 얘가 기울기가 밑으로 떨어져 있을 때는 얘 다리 두 가닥이 전기가 안 통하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전기가 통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얘는 왜 들어있냐? 왜 우리 비디오 게임기 중에서 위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거 보시면은 막 흔들면은 막 달리기도 막 빨리 해지고 그리고 이제 수영을 하든 뭐를 하든 막 흔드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을 만들려고 요 센서를 또 장착을 해줬어요.
나중에 그런 것도 만들어서 리뷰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LED 녹색 하나, 그리고 빨간색 하나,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요거는 그 부저라고 이거 삐삐삐 소리 나는 건데요. 부저도 달려 있고요. 그런데 여기 가운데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요 가운데 요 두 개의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조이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 아래, 좌, 우 이렇게 움직이는데 또 별도로 이걸 누르게 되면은 스위치 기능이 있어요. 누르게 되면은 이 스위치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게 여기 앞에 별도로 부착을 해놓은 스위치가 같은 역할을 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얘 또 특화되어 있는 게 좀 뒷면은 좀 지저분하긴 한데요. 뒷면을 보시면은 아마 조금 좀 구하기는 조금 힘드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옛날 휴대폰에 들어있는 그런 진동 모터예요. 얘가 윙 하고 돌게 되면은 이거 패드가 윙, 요 판이 breadboard가 윙 떨리게 되겠죠? 그렇게 돼서 우리가 시중에 팔고 있는 그런 게임 패드와 거의 유사하게 지금 구성을 해본 거예요. 이걸로 이제 빛 관련된 거, 그리고 진동 관련된 거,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게임들을 요거를 통해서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것도 아직 좀 더 좀 보완을 할 게 좀 많긴 한데요. 어떻게 보면 이게 S4A 전용 게임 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샘플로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핑퐁 게임이라고 해서 2인용 게임인데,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녹색, 아니 적색과 빨간색과 이 파란색 바가 서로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거든요. 그 위아래는 요거 위로 올리면 위로, 내리면 빨간 게는 밑으로, 요거는 파란 쪽이에요. 파란 쪽 위아래로. 이게 다예요. 지금 현재 게임에는 그 기능만 넣어놨어요. 그렇게 되면 가운데 보이시는 여기 볼이 이렇게 핑퐁처럼 통통통 튀어나갈 때마다 여기 바에 맞으면 또 튕겨나가고, 상대방 벽에 닿게 되면은 거기에 맞게 점수가 올라갈 식으로 만들었어요. 한번 동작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게임은 공이 이렇게 튕겨나가는 횟수만큼 점점 속도가 올라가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속도가 계속 이렇게 느리면 재미가 없겠죠? 아, 잘못 쳤네요. 오래 걸리겠어요? 한참 걸리겠는데? 아, 지금은 좀 빨리 오겠네요. 지금 이 속도가 이미 처음보다는 좀 빨라진 거예요. 아, 치다 보니까 일단 상대방 벽에 일부러 맞춰보겠습니다. 점수가 올라가는지. 아, 역시 점수가 여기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어디 있노? 여기요. 네, 이런 식으로 두 사람과 양쪽에서 손을 잡고서 이렇게 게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음으로 또 다른 게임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솔직히 이걸로 하고자 하는 거는 왜 우리 옛날 비디오 게임들로 지금 만들어져 있던 거나 스마트폰으로 나와 있는 그런 게임들을 실질적으로 S4A로 만들어서 유사하게라도 만들어서 그거를 하나의 게임 몸 그런 거를 좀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물론 그걸 한 만큼 개인의 그런 스킬도 많이 늘어나겠죠. 무척 재밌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이런 게임 만들 때마다 여러분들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여기까지입니다.